예, 안녕하세요. 그 영화 감독 임찬익입니다. 아, 제가 제, 제주도 출신인데 이렇게 제주도에서 강의를 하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 어떤 어떤 강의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영화 상상력이란 주제로 얘기를 해야겠다 생각한 건 당연히 여러분들이 영화과 전공이 아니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일반적인 상식에서 영화나, 영화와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상상력이 주제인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영화의 상상력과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현실 세계 상상력을 어떻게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는, 합니다. 그래서 혹시 학생 여러분께 여쭙고 싶은 게, 영화를 하고 싶어하는 학생이 있나요? 여기서? 나는 영화 감독 혹은 뭐 촬영, 뭐 편집, 영화 관련된 일이 많기 때문에 혹시나, 혹시나 영화를 하고, 그러니까 미래 직업으로 생각하시는 분 한 번만 손 들어 볼래요? 없어요? 예. 그러면은 예, 사실 영화 감독이 직업이다 보니까 영화란 그 직업, 영화라 일을 한 게 굉장히 어, 재밌어요. 재밌고 보람도 있는데 사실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후배들한테 그렇게 썩 권해주고 싶지 않은 직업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그만큼 좀 힘든 일이라서. 예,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영화에는 관심이 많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하지만은 직업으로 선택한다는 또 다른 얘기이기 때문에 예, 아무튼 잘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영화를 하시겠다, 하시겠다는 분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제가 영화 상상력이라는 주제로 어, 강의를 시작할 텐데요. 일단 뭐 제 소개부터 약간 할게요. 뭐, 뭐 지자랑하는 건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제가 어떤, 어떤 일을 했고 또 어떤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렇게 영화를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원래는 그 저기 화이트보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다고 그래가지고 급히 만들었어요. 어제 급히 만들어서 좀 약간 좀 조잡해요. 그래서 그냥 그, 그 감, 감안해서 보시기 바라고, 이렇게 그 뭐 하나를 올려둔 이, 이 그림을 브임 파일을 올린 이유는 어, 제가 영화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사실은 원래 경영학을 전공하다가 어, 너무나 이렇게 답답한 거예요, 현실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없을까 하다가 군대 제대 후에 한국예술종합학교 영상원이라는 곳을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화를 시작하게 된 건데 그 전까지는 전혀 영화의 문외한이었고요. 그러니까 어떤 영화, 영화의 어떤 작업 과정이나 이런 것도 전혀 몰랐었고, 다만 영화 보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 그런 상태였다가 직접 영화를 한번 찍고 싶다는 생각으로 무작정 학교를 들어갔고, 그 학교를 졸업해서 여러 일 하다가 이제 감독으로 데뷔한 건데, 그 제가 나온 학교에 보면은 음악원, 무용원, 연극원, 뭐 미술원, 전통예술원 이렇게 육 개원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영상원을 나왔고요. 그럼 다, 다른 분들은 뭐 피아니스트 분들은 뭐 잘 모르시겠지만 제 영화 전공에서 네 명, 여기, 여기 보면 이정범 감독은 아저씨를 만든 감독인데 제 일 년 후배예요. 그 다음에 추격자를 만든 나홍진 감독도 영-, 같은 학교를 나왔고요. 그 다음 옆에 있는 미스 홍당무를 만들었던 이경규 감독도 일 년, 이 년 후배고, 아무튼 뭐 영화 감독을 꽤 많이 배출한 학교를 나왔고 그 안에서 단편 영화를 만들면서 영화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현장에 나오고 나서는 뭐 인어공주라는 영화, 전도연하고 박해일이 나온 영화죠. 거기서 어, 스텝을 했고요. 꽃피는 봄이면 최민식 주연의 영화, 그 다음에 사랑의 말순씨 문소리 주연 영화, 그 다음에 정재형하고 수혜가 주연했던 나의 결혼 원정기, 이런 작품을 거치면서, 그러니까 바로바로 데뷔를 한 게 아니라 조수생활 충무로에서 조수생활 거치고 나서 이제 영화 감독의 어, 꿈을 키우면서 이제 드디어 올해 체포왕이라는 영화로 어, 감독 데뷔를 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어, 그 전에 영화의 그 기원은 뭘까? 그렇게 얘기한다면은 예술의 탄생에 대해, 영화의 탄생 이전에 예술의 탄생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예술의 탄생은 어떻게 보면은 자신, 자신 혹은 자신의 욕구를 표현하기 위한 방법들을 갖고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에서 예술이 탄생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뭐 그림 같은 경우는 이제 회, 회화로 발전한 거고요. 몸짓은 어떤 몸짓은 연기나 혹은 연극으로 발전한 거고, 또 글을 자기를 글로 표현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건 뭐 시나 소설 같은 문학 장르로 이렇게 발전한 거죠. 근데 이런 것들 다 합치면 뭐 흔히 말해서 영화를 종합 예술이라고 하는데, 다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제 영, 그 예술이 되게, 그 영화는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 쉽게 얘기해서 종합 예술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은 그림이 가장 영화의 기원이, 기원하고 맞아 떨어져요. 왜냐하면은 영화를 흔히 말하, 흔히 말할 때 sight and sound and sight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소리와 그다음에 이미지인데, 사실 소리보다는 이미지가 가장 중요하죠. 어떻게 보면 영화 배우들도 스크린 속에서 이미지를 갖고 대중한테 어필을 하는 거고, 그만큼 이미지가 영화의 가장 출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림 보여줄 거는 이제 아스코 동굴 벽화인데 기원전 천오백, 만 오천 년 전, 아주 오래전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는 뭐 신석기 이후에 정착 생활이 이루어졌으니까 정착이, 정착이 아니라 수렵을 하면서 이동하던 그런 원시인들이 그렇게 살던 시대인데 그들의 바람은 뭐였을까요? 당연히 당연히 좋은 고기를 얻는 것이죠. 사냥을 잘하는 것인데 그 기원을 담아서 이렇게 소를 그린 게 소를 그린 게 어떻게 보면 예술의 탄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스코 동물벽화가 지금까지 발견된 어떤 예술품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인데 여기는 보면은 당연히 동물을 많이 잡고 그 다음에 번식을 하는 어떤 주술적 목적으로 그려진 거죠. 아까 말했듯이 어 이렇게 그림이 탄생해서 그 다음에 어 셔먼이라고 부르는, 흔히 셔먼이라고 부르는 무당이라고 부르는 그런 사람들이 제사장, 제사를 지낼 때 시와 노래가 들어갔겠죠. 그러면서 그게 하나의 예술로 탄생한 거고, 예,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예술의 기원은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아니면 자기의 어떤 소원을 성취하기 위한 주술적 목적이 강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고 나서 그림이 그림이 발, 그림 이후에 당연히 사진이 있죠. 사진이 있고 나서야 영화가 온 건데, 흔히 영화를 영화를 얘기할 때 어, 예술로서의 영화, 그 다음에 어, 기술로서의 영화, 테크놀로지로서의 영화, 그 다음에 산업으로서의 영화, 그렇게 마, 말들을 해요. 그러니까 결국 기술이 영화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 어, 중요한 세, 세 부분 중 하나인데, 사진이란 건 그, 그거죠. 당연히 기술이나 사진술이 발전하면서 다시 영화로 흘러온 건데, 사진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 근대, 근대 화가들을 보면 초상화를 많이 그렸죠. 이를테면 왕정 작가 이런 말도 궁중 작가 이런 거 이렇게 들어봤을 거예요. 궁중 화가. 그러니까 뭐 그런 화가들이 어, 왕실에서 귀족이나 왕의 초상화를 그려주면서 이제 그런 목적을 달성했었는데, 대중들이라고 그런 욕구가 없었겠어요? 대중들도 자기 얼굴을 남기고 싶었겠죠. 근데 그런 욕구를 달성할 수 있는 게 사진술의 발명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자신의 얼굴을 남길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거죠. 그러니까 천팔백이십 년대에 천팔백삼십 년 그 정도, 저 정도의 사실주의가 유행하면서 그러니까 사진으로 가기 위한 어떤 그 사, 미술 사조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사실 그, 그 당시에서 갑자기 사진이라는 것들에 대한 욕구가 생긴 거죠. 사실주의라는 그 미술 사조는 어떻게 하면 대상을 실제 있는 것처럼 그릴까 생각을 했던 건데, 화가들 말고 다른 어떤 기술자들이 당연히 그런 욕구를 가졌겠죠. 아, 그림보다야, 그림보다 실제 그냥 얼굴을 그릴 수 있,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정말 어, 그림 말고 그대 현실 그대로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다. 그런 욕구 때문에 사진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은 아까 아스코 동물 벽화처럼 자신의 욕구를 갖고, 그러니까 필요가 필요가 이게 니즈가, 니즈, 니즈가 이제 결과를 result를 만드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예술에도 적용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사진의 혁명이 어떤 걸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현실을 그대로 담아낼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 사진을 이게 이 사진을 보여주, 보여주 수렵도를 보여주는 이유는 한번 보세요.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떤, 이게 고구려 벽화잖아요.
지금 왜 오른쪽 거는, 오른쪽 거는 이걸 그대로 복원한 건데, 복원했을 때 이런 오른쪽 그림 형태일 것이다라고 해서 이 그림을 내가 갖고 왔는데, 제가 이 그림을 왜 갖고 왔는지 한번 얘기해 볼 사람 없어요? 자, 이 그림에서 가장 특이한 게 뭘까요? 어, 이 그림에서 가장 특이한 거는 어, 모든 모든 이렇게 뭐 그러니까 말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보면 여기 사슴 다 어떻게 뛰고 있어요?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뛰고 있죠. 현실에서 이렇게 바, 말이 뜁니까? 혹시 말이 이렇게 뛸 수, 뛸 수 있나요? 현실에서 말이 이렇게는 안 뛰거든요. 사실은 이렇게 양다리 이렇게 벌리지, 벌리지 못하죠. 당연히 평행이 되게 뛰, 뛰지. 근데 이 사람들은 과거에 고구려 시대 때 이 그림이 나왔는데 그때 사람들은 말이 뛰는 거에 대해서 그냥 흘러가는 것만 봤기 때문에 말이 정확히 어떻게 뛰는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회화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근데 사진이 발견돼, 발명되고 나서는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면 알겠지만 <laughs> 실제 말은 이렇게 뜁니다. 정지를 했을 때. 근데 과거에, 어, 과거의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몰랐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사진을 찍고 나서야 말이 실제는 이렇게 뛰는구나 하면서 말 그림에서의 저런 장면은 없어져요. 어떻게 보면 되게 혁명이죠. 그러니까 하나의 폭작된 이미지, 그러니까 still picture, still image에서 이제 모션 움직이는 그림으로서의 그 욕구가 생긴 거예요. 말하자면 그냥 만화에서 동영상, 응? 그런 것처럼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계속 어떻게 영화를 어떻게 찍을 수, 뭐 흘러가는 그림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욕구가 생기면서 영화의 이제 탄생이 시작이 된 거예요. 어, 거창하게 거창하게 얘기해서 예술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은 거, 거창한 게 아니라 사람들의 욕구가 욕구가 야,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 이런 게 있으면 재밌겠다, 이런 것처럼 탄생을 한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간단히 어떻게 보면은 아주 아주 다이제스트하게 예술의 탄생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